점점점. 버니. 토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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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가자, 토끼! 토끼야! 헛! 헛! 핫! 핫! 이게 왜 뒤로 가? 어, 점프하면 안 돼? 음. 지공의 폭풍. 아이씨. 야! 오케이, 좋았어. 지공의 폭풍이요. 냠. 랄랄랄라. 야, 지공의 폭풍이요. 어, 너무 쉽는데? 유튜브에서 볼 땐 뭔가 되게 어려워 보였는데 그리 어, 어려워. 그런 것 같아. 어려운 것 같아. 어려울걸? 어려울걸? 안 어려울걸? 안 어려워. 그치? 왜 내려가? 저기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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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으. 토, 토끼, 토, 토끼씨, 토끼씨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아! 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. 운동, 운동, 운동. 오케이, 좋았어. 아, 어디 가니? 어? 어? 아, 이런 곳에 당근이 있구나. 어, 근데 너. 어, 좋았어, 좋았어. 당근까지 획득하고. 그냥 굴러가자. 내 생각에 점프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아니야, 의미 있는 것 같아. 어? 토끼씨, 토끼씨. 한 번 더, 한 번 더, 아까처럼. 끼었어! 아! 얘 왜, 왜 웃어? 아, 얘 왜 즐거워하는 거야, 도대체? 왜? 점프가 이미, 점프가 이미 했다는 걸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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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미 있다, 이미 있다, 이미 있어요. 맞아, 이미 있고. 점프 마, 많이 이미 있지. 그렇지. 그렇지. 뭔가 이 아래로 내려가면 당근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너무 당연한 생각이 드는걸? 역시나. 나의 예상은 틀리지 않았. 예세 욕심 부리면 안 되는 겁니다. 네. 욕심이 과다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, 잠깐, 여기가 고비인데? 덤벼라 토끼, 덤벼라 토끼, 넌 아직 더, 아이씨. 지질래! 아! 내 생각 이 토끼 정상이 아니야.
동심파괴 토끼. 동심파괴 토끼. 동심파괴는 아, 당근 안 먹어. 당근 싫어. 아, 오늘 끼었어. 자, 오케이. 그냥 들어가. 당근. 당근 따위 필요 없. 뭔가 여기 매우 당근 있을 법한 장소인걸? 아, 아니야, 없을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니까. 응? 응. 잘한다, 토끼야. 토끼 잘하고 있어. 아니! 어디가? 어, 잠깐, 여기 맞는 것 같은데? 아니, 씨, 뭐해? 어, 그래. 잘 올라가. 여기 오라는 거야. 안 되네. 아니, 씨. 이러면 앞으로 가잖아. 어, 내 생각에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근데 토끼야, 너 당근 먹고 싶지 않니? 아, 전혀. 응, 그래? 응? 토끼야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필사적으로. 아니, 아니, 아니. 나 당근 먹고 싶어서 그러니? 왜 그래? 토끼야, 너 오늘따라 좀 이상한 것 같다? 저, 오늘 처음이긴 하지만. 얏! 좋았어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 아니, 아니, 안 좋아. 그런 것 같아. 안 좋을걸? 좋았어. 토끼야, 잘하고 있어. 아니, 아니, 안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잘하고 있어. 아니, 왜 뒤로 가? 토끼야, 나 게임 끄고 싶은데. 안, 잘해라. 어, 됐어. 못 들어가면 알아서 해. 이번에 못 들어가면 알아서 해. 아, 예. 아니!
<laughs> 어, 좋았어. 대시, 대시, 대시 좋았어. 아, 아주 좋아요. 아니, 왜 뒤로 가? 으아! 아, 어, 어, 드디어 성공했어. 내가 성공했다고. 성공했어. 내가 성공했어. 드디어 성공했어. 뭔가 되게 위험할 것 같은. 아니, 씨. 토끼야. 그냥 가시에 찔려. 저기 떨어지지 말고. 아프니? 넌 좀 맞아야 돼. 야, 자살. 아. 그래, 저 가시는 그다지 위험한 것이 아니었어. 이게 위험하지. 이거 이도가 뭐야? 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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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아니! 어. 너 가시도 위험한 것 같아. 이래서 생존 가시가 무서운 거구나. 아니! 아까 전까지만 해도 잘 넘어가던 게 왜 지금은 안 넘어가지? 그래. 토끼야! 분발해! 아니! <laughs> 랄랄랄랄랄. 아니! <laughs> 토끼야, 간을 빼놔. 아니야, 심장을 빼놓으면 네가 살 수 있어. 야, 봐. 왜 뒤로 가니? 아니야, 넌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고! 할 수 있는데 왜 그러니? 음. <laughs>